안녕하세요, 개미주방입니다. 오늘 아 너무 장이 많이 빠지는 장이었죠. 네, 많이 힘셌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제 코스닥 지수 현재 이 퍼센트나 빠진 상황이고, 자, 저가 대비 조금 연결해 본다면 음, 지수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느냐, 음, 아니면 다시 구간 이탈을 해서 현재 여기가 구백팔십 포인트를 깨고 오느냐 뭐 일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근데 지금 느낌상으로는 갭하락 이후에 좀 상승 전환을 해줄 것 같다는 생각도 좀 들고요. 오늘 이제 선물 매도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한 일조가 넘게 선물이 매도가 되면서 일조 이천억, 어, 코스닥도 이천억 매도, 코스피만, 어, 조금 이제 다시 막판에 매수로 전환하면서 플러스 전환을 했는데, 코스, 코스닥과 선물이 굉장히 많이 오늘, 어, 이탈이 나오면서, 어, 지수가 약 이 퍼센트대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에 반면에, 어, 오히려 콜옵션을 조금 매수가 들어오는 모습이긴 한데, 누적 외국인은 지금 콜옵션의 비중을 좀 더 많이 싣고 있어요. 뭐 지수 자체가 이제 외국인 자금으로 좀 따라가다 보니까 그런 모습이 좀 보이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이제 뭐 이티에프 자금이, 외국계 이티에프 자금이 국내로 좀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오히려 이제 급 반등을 한번 해주는 시기가 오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일단은 오늘 미국 증시가 최소 이탈은 하지 않아야 하는 상황입니다. 오늘까지 이탈을 하면 내일은 갭하락까지는 좀 염려를 해둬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보시면 음, 오늘은 이제 LX인터내셔널이라는 종목 지난번에 이제 수소 회사까지 인수를 했, 했고, 어, 박스 구간의 상단을 돌파하는 구간을 좀 지켜보면 좋을 것 같다 이제 말씀을 드렸고, 오늘 외국인 그 와중에 엄청난 매수 들어오면서 연기금하고 네, 고점 돌파하는 모습입니다. 이제, 음, 상승권 돌파하는 구간 조금 더 이어질지 뭐 추가 상승도 좀 기대해 볼 만한 구간인 것 같고요.
자, 보시면 오늘 뭐 한국가스공사 이제 가스값 인상 이야기 나오면서 시원하게 상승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네. 얼마 전부터 계속 언급을 드렸던, 어, 드렸었죠. 자꾸 이제 매수가 들어온다. 네, 연기금에서 매수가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어, 투신도 마찬가지 해서 상단을 두드려주는 모습이었는데 오늘 이제 고점을 돌파하면서 시원하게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이제 어, 가스값 인상이 불가피해질 것 같죠. 네, 그래서 추가적인 인상도 좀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 네, 그래서 음, value에 맞게 아마 조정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어, 가스 관련주도 오늘 에너지 관련주들 지속적으로 이제 어, 하락 조정이 온다면 요쪽이 조금 더 힘이 실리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네요. 네. 그 외에 어, 원자력주 한전산업이 오늘은 대장으로 올라왔고, 그 외에 뭐 우진이나 기타 종목들 좀 반등하는 흐름 나왔습니다. 네. 박스 구간을 좀 깨줘야 되는데 어, 좀 기대해 보도록 하겠고요. 네, 에너지주들 오늘 대성에너지 뭐 상한가 나오고, 어, 팜스토리 또 이제 플라스틱 관련주들 하고, 음, 한국가스공사. 네, 전체적으로 에너지화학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수급이 많이 붙었다가 좀 마, 마지막에 좀 가라앉는 모습인데 이슈가 쉽게 끝날 건 아니겠죠. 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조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 외에 자, 조정을 받으면 당연히 전지주 같은 것들은 어, 크게 눌릴 때 다시 천천히 받을만 하겠죠. 오늘 후성이 좀 많이 눌린 모습인데 휴켐스는 오히려 조금 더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오늘 이제 투신하고 연기금 어, 매수 들어오면서 마지막에 양봉 전환하는 모습인데, 이렇게 또 짧은 봉 이어가다가 어, 고점 돌파하는 흐름 한번 볼 수 있으니까요. 꾸준히 관심 가져보시고, 그 외에 오늘 크게 빠지는 모습입니다. 네, 동화약품도 많이 빠졌고 솔브레인도 마찬가지, 사마네트웍스. 네, 전체적으로 흐름을 깼다기보다 이제 항상 이제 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는 글로벌 악재가 아니라 이제 주식이 너무 많이 올랐다는 게 가장 큰 악재라고 하잖아요. 단발성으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오른 종목들은 음, 이럴 때 또 크게 눌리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게 흐름이 깨진 게 아니라 눌렸다가 또 다시 수급 들어오면 그런 종목들이 또 제일 먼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오늘은 뭐 다른 기타 종목들보다도 기존에 저희가 매매했던, 어, 보여드렸던 종목들 오늘 반등 나오는 구간이라서, 자, 여기 보시면 뭐 디에스알 제강도 여기, 네, 박스 하단 지지하고 있고요. 팜스빌, 제가 먼저 팔, 팜스빌 말씀드렸었는데 팜스빌, 자, 마찬가지로 여기 하단, 어, 단기 이평선 구간 지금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그래서 이 구간에서 반등 나오는지 좀 받을 만한 구간인 것 같고, 음, OCI 어제 박스 상단 가격 올려놓고 오늘 이제 돌파가 나오는 모습입니다. 오늘 연기 근무 외국인 뭐 굉장히 많이 매수가 들어왔죠. 마찬가지 이제, 어, 실적 주다 보니까 또 오를 때 오르고 또 빠질 때 천천히 조정받고, 이제 그 전에 남들 오를 때 계속 조정을 받았잖아요. 네, 박스 구간에서. 그러다 보니까 오늘 돌파를 해주는 모습 나왔습니다. 자, 바이오리더스 꾸준히 계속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무래도 내일도 또 이제 올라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 드는데, 자, 지금 어제 지난번 월봉 상단 최대 매물 구간 말씀드린 만 칠천사백 원, 네, 요 구간에 지금 머물러 있습니다. 딱 제가 그 라인 그어놓은 지점까지 왔는데, 음, 자, 월봉 지금 거래량이 최대 거래량 넘어섰고, 자, 종가도 이미, 자, 이제 올리려고 폼을 잡고 있죠. 네. 음, 요 구간 또 넘겨주면, 한 만 구천 원 구간을 또 넘겨주면 한 이만 천 원 여기까지도 볼 수 있겠고, 또 이만 칠천 원도 한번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바이오리더스 지금 꾸준히 백신 이슈 나오고 있는데, 음, 원투펀치로 마찬가지 이제 더 아주텍이랑 이제 번갈아가면서 계속 이슈가 나오고 있죠. 아주텍도 아마 이 구간 또 한번 깨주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치료제 이슈 지금 삼천 명 뭐, 어, 계속 확진자가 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두 종목 좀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 아주텍은 오늘 시간외로 조금 빠지는 모습입니다. 음. 외에 이제 엔터주들 인성정보 오늘 자, 양봉 전환하면서 상승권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종목들이 몇 개 있죠. 네, 사천이백사십 원 구간 최대 매물 구간 지금 천천히 올려주고 있어요. 네, 지수 안 좋은데 꾸준히 버텨주고 있는 거 보니까 좀 의지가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 또 애경유화. 네. 자, 요것도 오씨아이랑 그림이 비슷비슷하죠. 네. 그래서 언젠가 여기 한 만 오천칠백 원 근처에 올려놓으면 또 갭점프 하면서 상승하는 그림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오히려 하락, 하락권은 아닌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음, 아직 과열 구간이라고 보긴 좀 힘든 구간이니까 조금 더 지켜보시고, 자, 국채금리 상승, 뭐 지속적인 금리에 대한 이야기 나오는데, 어, 요런 보험주나 아니면 금융주들 하나 정도는 가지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천천히 지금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 들-, 보이는데, 오갈 데 없을 돈이 이제 향하는 곳은 금융주입니다. 네. 마땅히 악, 시장 악재가 계속 지속, 지속되다 보면 이런 식으로 금융주들이 조금 수혜를 받기도 하니까 이런 쪽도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은, 어, 뭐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어, 기존 종목들이 이제 박스 구간을 돌파하거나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는 구간, 뭐 이런 회사들을 조금 더 지켜보는 게 좋다. 또 많이 밀린 종목들 역시, 어, 한 번씩 또 이제 잡는 구간을, 포지션을 잡는, 잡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어, 잠시 후에 또 이제 오늘은 따로 하나 녹화를 해서, 어, 종목 개별 관-, 관심주를 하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회사 소속으로 일을 하게 돼서, 어, 여기 문자를 남겨주시면, 음, 무료 추천주도 진행해드리니까요. 한번 받아보시고 뭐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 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